너는 기쁨이로구나.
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입니다. 저는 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노래도 너무너무 좋아해요.
너는 행복이로구나.
음악 듣는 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정의송 작곡가님, 이분의 곡을 제일 먼저 받고 싶어 하신답니다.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작사, 작곡하시고 노래도 직접 부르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아침에 눈을 떠
정의송님, 엄청 바쁘신 와중에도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매니아 분들을 위하여 송년 다육이 콘서트를 준비하셨습니다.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정의송님께서 키핑하시는 키핑장에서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정의송님의 노래를 직접 라이브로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하셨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공연 관람 무료입니다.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정의송님 라이브도 감상하세요.
참 참 참 착하구나.
날짜는 내일이에요. 두 시부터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예요.
너가 내게 있어주어서
오시는 모든 분께 음반을 선물로 주신답니다.
참 참 참 고맙구나.
다육이를 통해서 모두 한마음이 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예쁘고 곱게 자라서
정의송 다육 콘서트 놀러오세요.
세상 많은 이들에게
음악이란 때로는 흥을 돋아주고 때로는 위안이 되어주고 때로는 무서움을 쫓아주는 것이 음악이었어요.
기쁨과 행복을
신나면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선물해 주거라.
속상하면 슬픈 음악을 들었답니다. 무서우면 높은 소리로 노래를 불렀어요. 씩씩한 척 하면서. 혼자 있을 때도 쓸쓸할 때도 저는 노래를 불렀어요. 시골에서 소 풀 뜯길 때도 노래를 불렀어요.
너는 기쁨이로구나.
소가 풀을 사각사각 뜯어먹을 때도 저는 옆에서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너는 행복이로구나.
심심할 때도 노래를 불렀어요.
너는 사랑이로구나.
음악은 친구가 되어줬어요.
너는 희망이로구나.
노래는 자꾸 부르면 느는 것 같아요. 시간 되시면 꼭 오세요.
아침에 눈을 떠
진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는 다육이로 만났잖아요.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우리가 제일 사랑하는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노래도 들으시고 꼭 오세요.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거라. 다육아 다육아 사랑스러운 나의 다육아, 나의 다육아, 너는 기쁨이로구나. 너는 행복이로구나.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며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거라.
너는 기쁨이로구나. 너는 행복이로구나. 너는 사랑이로구나. 너는 희망이로구나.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 너가 내게 있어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거라.